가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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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연장? 건축, 사기꾼 상대로는 건축도구 쓸모없고. 쫓기고 있어요. 고마워요. 딱 봐도 츠키라는 사람으로 변했죠? 정말 쫓기고 있는지는 이제 점수로 봐야 돼. 점수로. 점수로 봐야 돼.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죠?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사기꾼이 아, 유저 아이디까지 복사가 가능하니까 점수, 사, 살인마 점수가 십 점씩 올라가면 그것은 살인마가 유저를 쫓고 있던 거고, 아니면 구, 걔 구라핑을 치고 있다. 이런 거 같죠? 사쿠라를 하고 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나 아니야. 저거 나 아니야. 지금 제 아이디로 사칭이 쫓기고 있어요 라고? 무서워. 사람입니까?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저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건 사람이 막았죠? 돌리고 돌리고. 여기다 뒤에서 한 대 얻어맞는 거 아니잖아. 저기 있네요. 그거 버그였대요. 버그 버그. 사물이 그 코인이 제대로 안 따라오는 거 버그. 잘 먹을 수 있다. 다시 돌려주고. 누가 기절 먹였네? 다시. 이거 왔다가 딸려나 본데?
그거 있고요. 제가 스턴 예술 같은 타이밍에 넣어줬죠? 낮은 점프 됩니다. 안 됐다가 다시 되게 바뀌었는데 예전보단 좀 불편해요. 예전 같은 감각으로는 안 돼. 아, 당했다, 당했다, 당했다. 쫓기고 있어요, 쫓기고 있어요, 쫓기고 있어요. 하, 하. 통제. 바로 까줄게요. 바로 까고, 바로 다시 투입. 소리, 소리, 소리. 소리, 소리, 마소리.
이 뭔 개소리야!
어, 저거 사기꾼 같아. 사기꾼 같아. 사기꾼. 맞다, 맞다. 사기꾼이다. 지금 내 눈이 평소에 다섯 배 고생하고 있다고. 모든 감각을 눈에 집중. 가련한, 배간, 윤회한 총동원. 오! 미르티, 문제 왔어. 뒤로 돌아왔어. 뒤로 돌아왔어. 계속 중앙 막히게 만들어. 누웠다. 일로 오려나? 보긴 했을 텐데. 신속의 장화. 템 샀죠? 어디냐? 지킨다. 이러면 여기 돌아가죠.
근데 온다! 음, 다시, 다시 고칠 거야. 근데 농장 맵이 좀 리오, 리메이크 되면서 발전기들 사이 거리가 다 멀어져가지고 여기도 맨 가운데 발전기 아니면 이제 크게 의미가 없는 듯? 아니면 오히려 그 발전기 가운데가 살아서 안 좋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 발전기 위치가 바뀌면서. 자, 그러면 아냐가 어디? 오, 따 돌아갔어, 따 돌아갔어, 따 돌아갔어. 살인마 척 따라가. 살인마 척 따라가. 따라가, 계속 따라가. 야, 독단검 샀다고 떴잖아. 그럼 나 살인마 아니잖아. 어디까지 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laughs> 따라가. 계속 따라가. 문도 닫아. 쫓기, 문도 닫아, 문도 닫아. <laughs> 코너 썼어. <laughs> 코너 썼어. <laughs> 이제 사기, 사기꾼 아이디도 복선해서 진짜 살인마인 척하면은 진짜 살인마 구분이 안 가. 안 돼. 삼식이 죽었어. 괜찮아. 우리가 나감으로써 어. 삼식이도 이긴 것과 다름이 없어. 오케이. 타이틀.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미션 성공.
이렇게 해서 혜안님의 미션 소리 끄고 탈출 혹은 all kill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나만 다섯 명 중에 나만 콰이어트 플레이스.